안녕하세요. 젤리박스의 레몬과
네, 안녕하세요. 스노우 캔디의 가을과
젤리박스의 레몬입니다.
오늘 one play one. 일단 침대부터 켜줘.
저는 다른 모드라서 모드가 다른 거라서요. 그래서 다르게 보여요. 예뻐 예뻐.
스크립트 블럭 파괴 금지.
자, 잠깐만요.
일단 침대만 캐줘.
잠깐만요.
아, 침대 캐지 말자.
근데 말씀드릴 게 있는데 뭐 말하려고 했더라? 잠깐만요. 제가 뭐 말하려고 했는지 까먹었어요.
헐? 오, 짱 좋아.
왜 안 깨져? 이 다이아몬드를 눌렀나봐.
철문! 철문이 있다!
전 가도록 하죠. 야,
아, 거기가 저 하려고 하는데.
내가 여기야? 우와, 여기!
아, 근데 규칙부터 해야지.
님이 말하세요.
게임 규칙.
님이 카메라맨이시잖아요.
예.
아, 이거 다 찍으시면 저한테도 주세요. 저 동영상.
아, 다. 네.
저도 같이 하는 거는 같이 올리는 거니까.
네.
점프맵이네요.
근데 상태는 저잖아요.
아!
크리스마스라서 크리스마스로.
어?
근데 죽었어.
에이. 잠깐만요. 저 그 곡괭이가 없거든요. 곡괭이 다 찾으러 갈게요.
곡괭이 안 보여? 멀티로 할 때는.
아니에요. 저 있어요.
상대방
저 있었어요.
멀티로 할 때는 아예 없어.
아, 그렇구나. 몰랐네. 죄송합니다. 모드를 다른 걸로 기다려주세요.
네.
이상하게 생긴 게 있어서. 이상해요, 이거. 제 그거가.
돼지가 튜브를.
오!
어디?
그래도 산타 돼지다.
크리스마스라서 그렇구나. 그러게요.
제가 오른쪽이에요.
네, 그럼 저는 왼쪽으로.
안 돼.
그럼 먼저 올라가 있을게요.
기분이 너무 나빠.
근데 거기가 왼쪽이잖아요. 아, 오른쪽이구나. 저 요즘에 눈이 잘 그렇군요.
<laughs> 아하.
잠깐만요. 저 노래 좀 틀게요.
네. 저는
뚠뚠뚠.
편집할 때 따로 하시면 돼요.
괜찮아요. 에이. 저 그리고 이거 할 때 노래 듣고 싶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이게 마지막에 나무 점프맵도 있던데.
아니, 내가 지옥으로 들어간다.
아이고, 예쁘다.
어? 인메 세이브 된다, 이것도.
그죠?
노래 좋죠?
노래 이름이 뭐예요? 가시다 보면 다이아몬드 5개 있어요. 꿀팁! 다이아몬드 1개에 10점이다.
그래요?
물이 안 보여? 저기 원래 물 있어야 정상인데. 해봤거든요, 저도.
이거 dropper잖아요.
네. 입냄새도 진짜 잘 된다.
어이구.
아. 자, 그러면 편집을. 자,
편집했어?
포탈이 어디 있더라?
편집을 해야겠다.
포탈? 포탈이 어디 있어?
지금 하실 때,
나 너무 지루하실 거니까.
편집하실 거면 지금 말하세요. 제가 노래 끄게.
네. 그냥 아주 귀찮으실 겁니다. 이거 계속 보면.
아니에요.
이제 편집합니다.
괜찮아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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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말고.
포탈 누구야?
나가졌어요.
아, 다시 들어오면 돼.
여기서 포탈 누구야?
자, 지금 편집하셔도 돼요. 하나, 둘, 셋. 저 나가졌어요. 튕겼어요.
어머나? 이게 뭐니? 근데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
저 쿡티비밖에 안 나오거든요.
봐봐, 이렇게.
아, 그래요?
이거.
네 와이파이 뭐예요?
저요? 이거, 잠깐만요. 저 요거요.
LG. 제가 나갔다 들어올게요.
땡. 왜 안 되지?
아! 아, 진짜.
됐다.
사과 예쁘다. 풀 달려있어.
아, 그래요?
봐봐. 풀 달려있어.
어디요?
헐?
진짜, 진짜 사과 같아. 그림 속의 사과.
그림의 떡.
<laughs> 게임에서 먹으면 돼. 먹는 느낌이 나겠지? 찹찹 소리도 들리니까.
그니까요. 다시 들어가 주세요.
찹찹.
샤샤샤샤샤.
네, 메리 크리스마스. 응?
크리스마스 아직 안 됐는데.
이게 아닌데? 플레이.
알겠고.
저 여기 아니에요?
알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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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와.
나는 용사의 명예를 걸고 싸운다.
쿡티비밖에 안 나오네.
나는 용사다.
쿡티비밖에 안 나와요.
그래요?
그럼 들어와봐.
아, 아쉽다.
오케이.
그러면 들어와봐. 하면.
안 돼요.
로컬 어따키기. 너 로컬.
잠깐만요.
됐다.
했어요.
꼭 TV밖에 안 되는데?
다이아몬드.
딴 데로 가실래요? 호텔 만들기를 만드는 거 어떻습니까?
아, 콘텐츠 같은?
네.
토치! 이 정도면 되겠지.
편집! 편집해주세요. 편집. 저 거기 못 들어가요.
무셔봐. 응?
전 다른 맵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간 날 때 거기 들어갈게요.
잠깐만, ghast 어디 있지? Ghast?
글쎄요.
여기 종합으로
여기 여기를 나오셨구나.
가스트요.
올리면 되려나?
잠깐만, ghast가 어디 있더라?
포인트.
아야.
저기 호텔로 쪽으로 와주세요.
냠냠냠냠.
지금 거기에 제가 안 들어가졌거든요.
네.
안녕. 안녕.
어머나? 주민 뭐니?
그러게요.
주민 뭐니?
여자야. 여자야! 출생의 비밀.
잠깐, 나 독약 포션 먹어야 돼.
저희도 포션 있으면 좋을 텐데. <gasps> 저 때문에! 맞아요, 저 때문입니다. 잠깐만요. 이거 동생이 받아놓은 거 진짜, 이씨.
잠깐, 용화를
어서 뭐니?
잠깐만요.
스켈레톤도 이상해. 일단 끝까지 깻모로 엔딩이라도.
스켈레톤 어떻게 생겼어요? 저 안 봤어요.
스켈레톤 그냥 금투구 쓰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걸 왜 부시세요?
크리로 엔딩이라도 보고 가게요.
저희 저쪽으로.
오씨, 점프. 정말, 정말 긴 점프였어요. 다음.
야. 헐? 야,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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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안 뚫는,
어디요?
귀여워.
걔 누군데요?
몰라.
쳐봐요. 크레이지, 크레이지 막 그런지. 우와, 예쁘다.
좀비를.
이 텍스처.
안녕.
이 텍스처 예뻐요.
네, 아기 좀비다. 아기 좀비, 아기 좀비.
우와! 독버섯 같아, 케이크가.
아예 좀비 pigman 아니야? 아, 좀비 pigman
용사의 명예를 걸고 널 죽였다.
무서워.
저희 저 맵으로 와주세요.
좀비 pigman 무서워요.
잠깐만요. 저 텍스처 좀 바꿔. 텍스처를 바꾸도록 하죠.
순간 미소님이 계셨다.
텍스처를 바꾸도록 하죠.
어, 잠깐만.
오!
응?
이거 보세요.
어.
님도 이 텍스처 깔아봐요. 완전 예쁘네.
텍스처가 좀 좋아요. 이거 크리스마스 텍스처네.
우와, 이거 봐봐요.
맛있고. 정말 목이 안 말라.
아, 무서워요.
잠깐만, ghast 한 마리 성형해볼까? Ghast?
이제 됐다. 님 쪽으로 이제 가져요.
네, 근데
우와, 텍스처 완전 신기해.
있다, 있다.
보세요.
헐? N.
그리고 저 게다가 크리모드.
뭐야, 뭐 나왔어?
헐!
아이씨.
달 봐봐요. 완전 무서워. 저 낮으로 바꿔주실래요? 달이 너무 무서운데요. 됐다.
어디?
밤으로 다시 바꿔주세요. 봐봐요. 마왕 트롤. 님 쪽으로 가도록 하죠. 애들 어떻게 생겼을까? 야, 크퍼! 어이씨, 개 무서워.
안 돼.
예.
모래가 어디 있지?
헐! 징징이가 여자네? 봐봐요.
응.
뭐야, 얘. 암소! 무아니.
헐? 야.
왜요? 그게 뭐야?
무슨
우와. 하염?
개무서워.
모래.
예.
자, 그럼 모래를 넣도록.
밤으로 바꿔보세요. 애들 좀 보게.
튕겼어.
안 돼. <gasps> 애들이 죽였어. 아, 가을님 나빠. 애들을 죽었어. 이거 불이 파란색이에요. 밤이다. 님 어디 계심? 가스트 소리. 이거 뭐지 근데 이거?
엔드. 혼자서 엔딩 보는 중.
에이씨, 나도 보고 싶다. 님도 이거 텍스처 이걸로 해봐요.
무서워요.
뭐가 무서워요 이게.
엔딩! 네, 그럼 봐주셔서 감사했고요.
잠깐만, 포탈 무슨가? 포탈 부쉈으면 나 조용히 안 해.
그냥 헬멧으로
봐주셔서 감사했고요. 이상 레몬과
가을이에요.